어, 주인이 했는데 정말 무계획. 무계획. 그러니까 답 없는 여행 스타트. 잘 나온다. 주인님께서 말씀하신 커피에 와보다.
짠. 맛이 있을지. 많아요?
근데 그때도 공항은 활발히 활발했는데 사람 많았어요.
많았어요? 리뷰 중입니다, 저의.
그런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저 이거 삼십만 원이었는데.
하지만 맛있겠다.
보조 배터리를 꺼내시는 이 주인님.
아, 이렇게 초보처럼. 드디어 가는구만요.
주인님 여기 보시겠어요? 네. 무계획 여행자 둘의 멜버른 여행 시작.
시작! <laughs> 가봅시다. 네. 무슨 거예요? 안녕.
제가 더 마음에 드는데 제가 너무 귀여워요.
그거 진짜 예쁘다.
아니 근데 빨대가 달려있어서
리무버블 빨대 아닌가요?
No, no, no. 그러니까 되게 귀엽다.
응.
아시겠어요? 주인님 기억하세요. 존재가 쓸모라는 것을.
존재가 쓸모다.
네.
아.
월병.
다른 거엔 그렇게 지갑을 안 여시더니 지금 월병에 눈이 돌아간 그녀. 마치 저번에 그 고구마 느낌이네요, 주임님. 네.
감사합니다. 따라라라따.
우와.
와, 중국 계열에서는 약간 요렇게 그 기름으로 페이스트리 만들거든요.
네. 아.
오, 피스타치오 앙금스러운.
우와. 근데 색, 네. 주임님 너무 맛있는데요? 주임.
이건 좀 더 달, 달 것 같아요.
주임님.
조심히.
찍어줘야 되거든요.
<laughs> 저희의 중간 자리에 아무도 없습니다. 추정컨대. <laughs>
지금
아, 이거지. 네 시 이십육 분. 아.
저희 지금 집에서 나온 지 하루 지났는데 씻지도 않고 지금 그 숙소에 짐만 맡기고 아직 체크인 안 한 상태로 주변을 걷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그니까.
다들 운동하고 있고 달리기 진짜 많이 하고 테니스 치고 강아지 산책하고 또 뭐 있죠? 뭐 기타 등등.
어, 자전거 타고.
자전거 타고 자전거 타고 그냥 걷, 걷기도 진짜 많이 하고.
그니까.
지금 아침 몇 시지? 지금 여덟 시 사십칠 분.
응.
아, 세상에. 와, 진짜 넓다.
엔지샷 영상입니다. 아, 저요.
영상.
양이 상당한 건가요?
이거 이름이 뭐라고요?
카프리?
카프리?
카프리, 예.
음, 음.
괜찮죠?
비타민 B군이 많다는데요, 베지마이트. 역시 초콜, 과일도 초콜릿 최고죠, 주님.
그니까. 초콜릿 정말 화가 난 일이 있는 날에.
어떡하지? 응. 안녕. 주임님, 그, 이유는 말 못하지만 감사합니다. 그래도 굉장히 화가 나 있어요.
맞아.
와. 음. 아, 맛있어. 어, 주임님 맛있어요.
오, 진짜요?
아. 그냥 저희 에스프레소 나오는 것보다 양이 조금 더 많은데.
네. 저기 천장에 서 있어요.
네. 너무 예뻐요.
네, 그 느낌 나죠?
느낌으로.
친구 느낌으로. 이
사이즈가 진짜.
샐러리가 정말 크네요.
네.
맞는지 모르겠어요. 응.
예쁘다. 사 달러짜리.
네. <laughs> 아,
아, 얘는 서양배랑 자두랑 그다음 얘가 뭐였죠?
그래니 스미스.
그래니 스미스. 그리고 얘는 핑크 레이디.
이거는
그리고 호지 애플.
중국 아줌마가 추천해준 사과. 예. 예뻐요.
예쁘다. 네.
진짜 어떡하죠? 어, 아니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그러니까 그런.
따라라라따.
이거 그대로 신고 가면 되겠지?
따라라라.
오, 되게 신기하네요, 구조가.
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어. 괜찮은데요?
El tiempo compartido estoy más que agradecido por haberte conocido. Disfruta lo que sentimos. De golpe todo cambió. Encuentro mis
In terms of seven stories. There's one set of stories that are about.
여기 그냥 똑같네요, 완전.
음, 그니까. 재밌다. 버섯을 손질하고 계세요.
이게 손질이 맞을까요? 그냥 잡아 뜯기긴 하지만 그래도.
포트벨로.
포트벨로랑 포르치니랑 관계를 우리 저희 좀 이따가 한번.
좋아요.
아, 아 그래서 그런가요?
고기 전용 시즈닝 넣지 않았습니까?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제가 할까요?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잘 먹겠습니다.
와, 풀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저희.
<laughs> 잘 먹겠습니다.
지금 저희 어디 가죠?
저희 지금 핑윈이와 필립 아일랜드를 갑니다.
아, 한편에 어, 아, 한편의 영화를 촬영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여러분들 오늘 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펭귄들 보러 갑니다.
미스 마플 여사께서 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I think, my dear.
한개 sharing을 해주신.
그냥 발을 내밀고 있어서 좋아요.
음, 자유롭나요?
어, 네, 괜찮아요. 다리 뻗을 수 있어서 좋아요.
Hi. 저분도 저희 찍으시고. 네, 눈물이 흐르셨나요?
다음에 그 위에 달달한 과일잼을 얹어서 이렇게 먹는다고 합니다. 요걸 데본셔 방식이다.
영상인가요?
네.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또 짠!
네.
이제 옮으셨네요. 괜찮은데요?
양파 같은 느낌이에요. 양파. 그죠? 저도 그것도 봤어요. 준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아, 주인님 저희 고정형, 고정하는 의자도 있네요.
굳이 여기서 그네를 타고 있는.
근데 여기서 친구들이랑 사가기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아니, 이렇게.
네.
이 속도 조절 잘해야 되겠는데, 이거. 오! <laughs>
설탕 덜어 드시는 걸 제가 찍었어야 되는데.
어머, 너무 맛있겠다, 이거. 아, 매, 뭐야. 당밀이 들어가네요?
뭐야? 그럼 그냥 그럼 설 그럼 설탕 아니에요, 그냥?
당밀도 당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근데 여기 호주 같아요. 호주 맞지?
호주니까요.
<laughs> 예.
정피스요.
아니, 그거 정핏이 아니에요, 지금. 살짝 내려주시겠어요?
이렇게 돼요?
어, 네. 다시 지금 원래 쓰신 대로 한번 써보시겠어요? 그냥 이거 아니라고요.
뭐예요? 어! 얘,
이게 뭐지? 이름.
걔 귀여운데요?
어, 얘 좀 귀여운데요?
얘 코가.
네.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어, 마젠, 어, 젠투 펭귄, 마젤란 펭귄, 어, 그리고 뭐 갈라파고스 펭귄 등 고통의 그런 시간이었지만 아, 지금은 저렇게 아주 여유롭게, 그죠? 항상 조상들은, 그 선조들은 항상 처음은 힘들어요, 그죠? 그 다음은 네, 한번 눈여겨 보세요.
맞아.
항상 두 마리로 짝을 짓고 다닙니다. 저 오른쪽에도 보세요.
아,
또 두 마리죠.
아.
그죠? 그럼 어떡하라는 거죠, 저보고?
저렇게 먹는단 말이에요? 오, 오.
어.
짧은 동지를 향해서.
그리고 오늘 예상 시간이 다섯 시 오십 분, 그죠? 네. 한 사십 분 정도에 출발하시면은 그 배는 어때요?
하얘요.
흰색에서 가깝죠? 그죠? 이 보호색이에요.
아, 드시죠.
네. 맛있겠다. 이거 뭐지? 캔디인가요? 그냥. 아, 진짜 너무 <laughs> 이게 약간 <laughs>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아직 지, 떨어지진 않았어요.
네. 어떤 부분에서요? 아, 그러세요?
뭘 그렇게 아득바득 <laughs> 아득바득 살았나.
살았는지.
별것도 아닌 거에 화를 내면서 그렇게 살았나. 네, 어머니 아버지께 그렇게 쓸데없는 걸로 화를 내나.
음, 이 시점에서 한번 영상 편지.
이런 생각. 건강하게 오래 사시고.
Uh, all waterways are reserved here on Phillip Island. Huge amount of space all the way along here and another three kilometres up that way.
오, 꽤 빠른데. 야, 너희들.
아, 근데 뭔가
어떠셨어요?
뭐지? 이게 얘 이름 너 이름 뭐니?
포섬 아니에요, 포섬?
주머니지?
아,
예.
너무 마음에 들어요. 먹읍시다.
오,
좋습니다.
땅콩버터 맛있을 것 같은데요, 주인? 타코.
맞아요. <laughs> 그래서 괜찮습니다.
아, 주인님, 땅콩버터 맛있는 것 같은데.
맛있겠다. 볼까요?
뭐야? 뭐예요?
맞아요. 와,
치킨 먹고 가고 싶은 느낌으로 냄새가.
그니까요. 어, 지금 먹고 가고 싶은 정도예요. 어떡해.
아, 엄청 바삭. 오!
어, 안에 뭔가 아니네.
오!
어, 안에 뭔가 들어있네요.
네, 뭔가 들어있어요.
이게 뭘까?
음! 진짜 맛있지?
음.
아니, 드시고 저랑 같은 느낌 받으신 것 같은데요? 와!
음.
와.
보자.
지금 광대 올라가셨는데요? 수영장 가서?
Medium fast. 알겠습니다. 어.
고!
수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영, 오케이. 화이팅! 계속하세요. 저는 참고로 수영을 못하는 관계로 지금 이제 피츠로이 수영장에 와서 아쿠아로빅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무서워요.
이리 오세요.
피날레 보여주시죠. 아, 저 천 미터 채웠냐고요?
네.
음, 물론이죠.
어, 진짜요?
잘 보이나? Swimwear galore. Galore. 몰라요. 저...
예. <laughs> 골랐어요.
예. 마음에 들어요.
예.
이것도 말띠잖아요.
아, 어머, 맞네요. 주인이 백말띠시죠?
네.
와우.
아, 고양이도 있네. 영. <laughs> 아, 진짜 탁월하다. Thank you.
와우.
Oh, so this is for here?
여기도 짤까요? 짜지 말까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Um, 약간 짜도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진짜 맛있다. 주님, 예, 빨리 얼른, 얼른 드셔보세요.
알겠어요. 아, 오케이.
아무 말 해주시겠어요?
아, 영상인가요?
어, 네. 아, 신기한데요, 주임님?
그러니까요. 저희 이제 공원도 한번 가볼까요?
이제 저녁 먹- 저녁 먹 저녁 먹을 준비를 하러 눈치 없이 자꾸 <laughs> 날아다니네요.
네, 장, 장 보러 가겠습니다. 어우, 여기 뭐죠, 이거?
여러분, 호주로 놀러 오세요.
너무 좋아요.
구다이마이트. 카다멈 피스타치오 맛있을 것 같은데요?
아, 맛있, 맛있을 것 같죠?
네. 오.
아,
하나는 cardamom and 피스타치오고 하나는 blood orange랑 만다린.
예.
저희 술을 잘 안 먹어가지고 근데 온 김에 와인 한 잔 마시려고 이렇게 미니 사이즈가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조금해요.
네. 로제 와인.
거의 한, 한 잔?
어? 색깔이 너무 예쁜데요?
어, 예쁜데요?
술보다는 그 술이랑 같이 먹는 것들은
맞아요. 베리랑 땅콩 <laughs> 베지마이트 칩스랑 맛있겠다.
오늘 또 호주에 왔으니까 이게 뭐 특별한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건 이건 치즈 맛이잖아요, 그냥. 아까는 그냥 hint of Vegemite 아닙니까? 이 정도면?
과연 과연 어떨지
어떨지 궁금해지네요. 도전해 봅시다.
뜯어볼게요. 네.